아, 맨날, <laughs> 맨날 이러네. 아, 저번 토요일날 해보니까 여기가 어렵던데. 많이 죽었는데, 여기. 이거 네 개 하고 하나 나오는 건가? 이게 뭐야? 암속저가 지금 낮다는 거야? 나한테 좋은 건가? 아, 녹화해야지. 또 안 할 뻔했네. 일단 가보자. <clears throat> 으차. 아, 이것도 있지? 어, 이속도 있네. 체력?
여기서만
지금 때려지는 건가? 오, 맞네. 뭐야, 죽은 거야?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약해? 바, 뭐야, 바로 보스야?
어머, 손님이 오셨군요.
얘 뭐 텔레포트 쓴다던데. 어, 끊었다. 어,
떨어지세요.
아닌가?
여기 누워 계시.
어우씨, 뭐야. 벼락 쏟아진다고? 오! <laughs> 아, 아쉽네. 적밥이네.
얍. 칭호? 아, 어. <laughs> 감사. <laughs> 날카로운데? 이게 뭐야? 아, 얘? 어우씨, 뭐야. 오, 오. 어, 때려지네? 어, 왜 안 맞아 또? 어, 이제 맞네? 어, 이제 안 맞는 건가? 어, 맞, 아닌가? 맞네? 아씨, 그냥 써야겠다. 어, 이건 뭐야? 어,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왜 죽은 거지? 배에서 빛날 때 보고 있으면 안 된다고? 아, 그래? 얘도 에게는 눈 같은 거야? 아, 이거야? 이거 무한올뱀이라고 이 세라샵에서 파는 건데 이건가? 아, 나 지금 못 사는구나. 세라샵에서 파는 건 천삼, 얼마더라? 천삼백 원인가? 에 팔고 캐릭터마다 살 수, 무제한으로 이걸 부르면 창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계정, 창, 계정 금고나 이렇게 다 부를 수 있는 거. 이제 뭐야? 아예? 얘도 저번에 별거 없었는데? 야, 어, 머리 위에 뭐 있네? 이거 뭐야? 이때 때리면 안 되나? 아, 맞아. 이때 뭐 때리지 말라 그러던데? 이제 때리면 되나?
어, 뭐야. 어, 뭐 터지네. <laughs> 공략 안 보고 해야 재밌죠.
시스템 정지합니다.
아, 이거네.
비상장치가 가동되었습니다. 적들에 대한 섬멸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변에 계신 관계자들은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터지면 안 되는데. 어우씨. 지금은 근데 때리면 못, 안 맞나? 이제 때리는 건가? 아, 여기 있었다. 씨. <laughs> 씨. 또 쿨초 됐어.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이거 또 생겼네. 아, 나 이거 오늘 못 깨는 거 아니야? 공속이 왜 이렇게 느린 거 같지? 어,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이거 왜 죽어? <laughs> 지금 때리면 안 되는 거야? 빨간 원 위에서 하면 반사된다고? 어. 잡몹? 잡몹 때문에 나 아까 죽은 건가 그러면? 아, 여기서 때리면 안 된다 그랬지? 아우씨, 귀찮게 하네 이거. 와, 아프다. 못 깼어. <laughs> 아, 나 이러면 끝이야? 이러면 또 못 가? 또 가면 되지. 아, 또 가면 되네? 됐어. 이번엔 잘하면 되지.
처음에 뭐 눈 마주치지 말라 그랬나? 이러면 되지? 어, 이건 뭐야? 잡았네. 어씨. 어, 안 맞았어. 아, 이게 광복화 패턴인 건가? 어, 피차네? 어, 안 돼. 얘인가?
시스템 정지합니다. 비상장치가 가동되었습니다. 적들에 대한 섬멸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변에 계신 관계자들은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위에선 무큐기만 안 쓰면 되는 거지? 잡몹 잡으러, 잡아야 되나? 지금은 안 때려져? 때려지네? 아, 파란 년이. 아, 미친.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그럼 잡몹을 잡아야 돼, 그러면은? 아니네? 빨간 옷 나오겠지, 이제? 아닌가? 어, 맞아.
잡몹이 중간에 폭탄 딜에서 깨면 즉사라고? 아, 이렇게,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와, 이거 좀 생각 좀 해야 되는구나. 어휴, 씨. 어, 야야야. <laughs> 어, 아! <laughs> 때리고 올라가도 이렇게 되네? 아, 때리고 올라가도 죽는구나. 야, 판정 이거 웃긴다. 아, 빨리 해야겠는데, 오늘? 큰일 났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거 쿨이네. 어, 이놈은 이거 맞지 말라 그랬는데. 어우씨. 언제까지 있어야 돼? 이제 때려? 어, 맞네. 어, 그래. 저번에 이놈한테 힘들었었는데. 보스 뭐지? 아, 얘 쉬우네. 어? 어, 지가 와서 맞네. 아, 이그니스 여태 안 쓰고 있었어. 오우씨.
공속이 왜 이렇게 오늘 느린 것 같지? 아, <laughs> 여기구나. 내려와야 맞는 건가? 맞네. 어씨. 어디야? 어씨. 위에 있어도 맞음? 아. 아, 아, 죽으면 안 돼, 씨. 글 보다가. 내 위에 있어도 하늘로 떠도 때려진다고? 어, 뭐야. 어. 바로 보스네? 어씨. 어, 잡았다. 아씨. 아, 뭐야, 이거. 아씨. <laughs> 얼른 피해야 돼? 어, 여기 맞네? 이거 먹어야겠다.
얘 뭐 홀딩하지 말라던데? 뭐지 그거는? 아, 뭐야. 벗어나 보아라고. 이건 뭐야? 이거 부셔야 돼? 어, 부셨다. 어, 지금 때리는 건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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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어? 이건 뭐야? 부셔야 돼? 아씨. <laughs> 뭐야 이거? 와, 아, 이거 아니야? <laughs> 저번에 나 어떻게 했겠냐? 홀딩을 오래 하면 안 되는 건가? 뭐가 나오는 건가? 몇 분 남았지? 십일 분? 홀딩을 오래 하면은 아까 그 패턴이 나오는 거야? 아씨, 안 돼. 어, 이거 신발 안 보여. 와차.
어, 맞네? 모이면은 안 된다 그랬고. 어, 그럼 이제 또 그 패턴 나오겠지? 그래. 안 맞네 또. 아, 이거 안 끼고 있었어. 에이씨, 나도 이제 봤어. 그냥 안 바꿔야겠다. 정신없다. 아, 이거 남으면 죽는구나. 어, 왜 이렇게 안 부셔지냐 이번 건. 아, 나 무기 다 됐나 설마? 아, <laughs> 미쳤다. 어떻게. 이건 어깨? 아, 그냥 풀풀 깨야겠네. <laughs> 미쳤다. 이거 남으면 죽는다 그랬지? 아씨. 어, 맞네. 아씨. 아, 신발 그래. <laughs> 고마워. 아씨. 정신없어. 지금 원래 맞는 타이밍이잖아. 그래. 아, 짜증나. 아, 아, 이 기둥이 제 주위에 있게 하면 안 되는구나.
와, 짜증난다 진짜. 멘탈 나간다. 칭호. 하, 하, 정신 차리자. 해보자. 와, <laughs> 씨.
끝났군. 대예언자라고 하더라도 운명을 바꿀 수 없음.
어, 네 개 받았다. 아니구나. 세 개구나. <laughs> 내구도. 아, 개웃기네. 이거 원래 스킬 칭호 제일 뭐라 그래야 돼? 조선이라고, 조, 조상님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귀검 이 차 나올 때쯤에 전직에서라는 칭호가 나왔거든요. 그때는 이각까지 붙어 있었어요. 아니지, 스킬 옵션 레벨에 따라 다른 거지. 이거 리븐 이는 돈 주고도 못 사요. 지금 매물 없어서. 이거 막 몇억 달라 그래도 못 파, 못 사.